뭐야? 아, 나 이제 활 5발밖에 없어. 아, 아껴야겠다. 아, 나무가 너무 부족해. 나무가 많이 나와야 되는데. 아틀라스를 가지고 보관소를 나가는 길을 찾아라. 아, 이거 진짜 끝인가봐.
유황이야. 여기가 전부 날아갈. 서두르자.
뭐지?
여기야, 찾았어.
아, 예, 이분 쓰레기네. 야, 조심해야 된다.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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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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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laughs> 아니, 잠수 안 해. <laughs> 얘가 잠수를 안 해요. 아, 나 잠수하고 싶은데 얘가 잠수를 안 해. 아, LT가 이거구나, 참. 헐, 8. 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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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헐.
꼼짝 마! 여기까지다.
너 왠지 제이콥이 도와줄 것 같은데?
아틀라스.
제이콥 개새끼! 어, 여기서 얻은 건가 설마? <laughs> 개새. 아니, 이걸 이렇게 얻을 거면 진작에 진작에 주죠. 왜 이걸. 졸라 허무하네. 아싸, 화살 얻었다.
좋아. 출구가 보이는 것 같아.
출구가 보인다고?
조각상이 불안정해. 그리스의 불을 사용하면 되겠어.
아하, 아하, 오케이, 오케이, 끄덕, 끄덕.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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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해했어요.
남은 지지대를 제거하기만 하면.
저거? 저거 뭐 따로 터치는 게 있는 건가? 갑자기 퍼즐이라니 마지막에.
아직 여기 할 일이 남았어. 나중에 다시 오자.
아, 그러니까 <laughs> 엔딩을 보고 더 하라고. <laughs> 오케이 오케이. 뭐지? 잠시만요. 이거를 제거하라는 것 같은데. 아, 이거 그냥 수류탄으로 쏴라. 깜짝이야. 잘생겼다. 쏘라는 건가 이거 그냥 이렇게? 아닌데, 이거 원래 이거 터지는 거면 이런 모양이 안 뜨거든? 원래 이렇게 이게 터지는 거면 빨간색으로 바뀌는데 안 떠, 안 떠. 이거 뭔가 다른 방법이 있나봐. 근데 여기까지 가는 건 너무 일이 커지는 것 같은데. 아하. <laughs> 아하. 아.
아직은 잘 모르겠어. 나중에 다시 오자.
아니, 왜 몰라. 알겠는데. 너만 모르는 거야, 라라야. 난 알겠어.
이러면 길이 좀 뚫리겠지?
이렇게 해서 절로 보내서, 맞지?
아직은 잘 모르겠어.
아, 니마
나중에 다시 오자.
뭐야? 나중에 다시 오자는 게 뭔 소리야?
쓸만한 그리스의 불이 담긴 통을 더 찾아야 해. 찾기만 하면.
저쪽이라고? 이렇게 좋은 능력을 안 쓰고 있어. 따뜻 쥐새끼, 씨, 깜짝이야.
어? <laughs> 잠깐만요. 어? 아, 알겠다. 이거 이렇게 해서
아직 여기 할 일이 남았어. 나중에 다시 오자.
왜 자꾸 이런 소리를 하는 거지? 그러니까 이거를 땡겨서 갖고 오라는 거 아님? 이렇게 어거지가 아닐 텐데, 그지? 이렇게 막 하는 게 아닐걸?
그리스의 불이 담긴 통이 더 있네? 정말 많구나.
얘는 뭐지? 야, 이거 갑자기 난이도가 확 올라갔는데? 잠깐만, 이거? 이거 아니고, 이것도 아니고, 얘도 아니고. 일단은 얘를 연결해서, 아, 자, 이렇게 맞지? 그래서 얘도 하나 잡아서 두 개를 연결하는 거야. 그래서 쟤를 땡겨. 아니, 아니, 아니. 그렇지. 하나 넘겼지? 하나 넘겼지? 좋아. 줄 잘라. 이거 X 누르면 어떻게 되는 거냐? 아. <laughs> 빵. 아, 이게 씨.
지지대 하나만 더.
장난치나. 아니, 그러면 결국에도 저기 있는 걸 하나를 써야 된다는 소리란 말이야. 그지? 양쪽에 하나씩인 것 같은데 저기에 있는 불을 꺼줘야 된단 말이지. 여기 물이 흐르는 거 보니까 여기로 가면 답이 있을 것 같지 않니?
방금 전까지
뭐야, 여기가 아닌가 봐.
미치겠네. 놈들이
나중에 보자. 여기. <laughs> 저기 아닌 것 같다. 쥐돌이 아니라고. <laughs> 미키야. <laughs> 미키야 뭐야 씨발.
선지자의 연설.
나 이제 그리스어 4렙임. 아, 이거 그러면 그거다. 아, 그거다. 이거 이렇게 하는 거다. 저 불 쪽으로 안 가게 하는 거네 그냥. 이렇게 해서 이거 애인 대결이네. 자존심이다. 한 방에 가자. 그렇지. 꺾어주시고. 그렇지. 그렇지. 지금! 야, 여기까지 알아서 왔네.
우와! 우와!
제길!
왜 항상 라라는 도망 엔딩인 거야? 아, 이거 여기. 아우. Yes! Nice! 아, 미친! 적은 내부에 있었다. 가자! <laughs> 아이씨. 아, 진짜 짜증나네. 야, 잠깐만, 이거 어떻게 가라는 거임? 길이 없잖아. 아니, 길이 없잖아. 아니, 길이 없잖아, 길이. 아, 고리가 있었네?
안 돼! 안 돼! 안 돼!
게임을 하다 보면 못 볼 수도 있고 그런 거지 뭐. 아, 쟤네 에임 수준 봐요. 어, 좋네. <laughs> 어, 정신없어, 씨.
제발, 조금만.
아! 어, 몸에 불 붙었잖아.
제길!
어, 뭐야? 와. 우후! Yes! <laughs> 방금 거의 워터파크였다. 가본 적 없지만.
제이콥, 해냈어요. 밖으로 나왔어요.
라라, 무사했군요. 정말 다행이에요. 산에 있는 천문대로 아틀라스를 갖고 와요.
그리로 가죠.
천문대까지 2시간 걸리는 거 아니냐 이제? 곤란하다. 통수 엔딩이라고? 만약에 통수 맞잖아? 할 게 없네.
하긴 제이콥이 너무 의심스럽게 잘해주긴 했어, 그지? 너무 처음부터 아무리 라라가 예뻐도 약간 이상해. 의심해봐야 돼.
라라! 라라, 그 위에 있어!
조나? 조나예요?
조나? 조나가 갑자기?
라라! 살아있었구나! 그럴 줄 알았어!
세상에, 조나, 여기서 뭐 하는 거예요?
존나 잊고 있었어.
어딨어요?
위쪽에 무슨 요새 같은 곳에 있어. 감사는 제이콥한테 하라고. 그쪽 사람들이 날 구해줬으니까.
다신 못 볼 줄 알았어요.
이미 장례식까지 치렀다고.
<laughs> 뭐야, 벌써 잊었어? 내가 지켜준다고 했잖아.
니가 뭘.
절대로 널 혼자 두고 가지 않아.
당장 그쪽으로 갈게요.
약간 저 말에 뼈 있는데, 그지?
거기 있어요.
꼼짝 않고 있을게. 조심해서 와.
방금 그 말에 뼈 있었어. 와, 바뀌다. 야, 대박. 자, 이렇게 해서 라라는 영생을 얻었습니다. 하, 저까지 언제 가냐? 아니, 툼레이더 관이 아니라 끝 아니고, 아, 가긴 갈 건데. 아니, 이거 근데 나 이거 또 속는 거 같은데. 이것도 엔딩 코앞이라고 하고 있는 거긴 한데 또 막 4시간씩 하는 거 아니야 이거? 이거 엔딩이라고 했던 사람 확실해요? 확실하냐고? 전 아니라고? 그 또 얘기했던 사람 또 사라졌지. <laughs> 하, 개빡친다.
코앞일 거라고? 그래? 결 타볼라 그랬는데.
라라, 당신이 도와주니 든든하네요. 침략자들이 협곡 여기저기서 쳐들어오지만 할 수 있는 데까지 해야죠. 도와준다면 얼마든지 환영.
싫어. 아니 뭐 게임이 재미가 없어갖고 빨리 엔딩을 보려는 건 아니고, 다음에 할 게 없으면 오늘 본방 툼레이더입니다 하고 했는데 30분 만에 끝나버리면 곤란하니까 물어보는 거야. 아, 뭐 개꿀이긴 한데 그럼. <laughs>
어두운 대성당 지하에서
잠깐만, 이제 우리 목표가 어? 바로 여기 앞이라고?
누군가가
띠용? 여기야?
조나!
어, 다 왔네?
괜찮은 거지? 꼬리, 이게 뭐야?
아빠가 맞았어요. 그게 다 사실이에요. 신성의 원천은 진짜 있어요. 아빠가 이걸 봤어야 하는데.
그러게 말이야. 소피아가 네 활약에 대해 알려줬어.
라라,
무사해서 다행이야, 소피아.
아빠가 천문대에서 널 기다리고 있어.
존나 반갑네. <laughs>
정말 찾아냈군요. 키테즈를 세운 사람들은 뛰어난 장인이었죠. 아틀라스의 비밀은 바로 이 방이에요.
예쁘다.
여긴가? 조나, 부탁해요.
알았어.
와, 이런 식으로 되는구나.
이럴 수가.
와, 하나 더.
도시를 건설할 때 이걸 보고 계획을 세웠군요.
일종의 고대 설계도였고.
맞아요.
고대 빔 프로젝터네, 그지?
여기서 모든 게 퍼져나가네요. 도시의 중심부는 여기, 호수 아래예요. 뭔가 이상한데? 아틀라스가 있던 대성당은 이쪽이 아닐 텐데. 계속 돌려봐요. 그만!
잠깐만, 이거 지도각인데?
저거요!
저 물건이 저기에 있다고 하는 거고 이건 지도인 것 같은데?
키테즈는 호수 아래가 아니라 빙하 아래에 있어요. 신성의 원천도 거기 있겠군요.
어떻게 얼음을 뚫고 들어가지?
잠깐, 이쪽 길이 도시로 이어져요. 대성당이 저기 있고 탑은 반대편에 있죠. 그렇다면 키테즈의 입구는 바로 여기! 키테즈의 입구는 바로 여기예요. 알고 있었죠.
여기라고? <laughs> 심지어 알고 있었어. 아니, 나의 아름다운 엔딩은, 와, 존나 세.
사살하고.
라라! 손을 잡아!
야, 존나 고마워.
라라! 어서 도망쳐!
조나!
라라!
어이.
저 공 들고 갔어? 아, 존나 짜증나.
시간이 많지 않아요. 놈들도 신성의 원천이 어딨는지 금방 알아낼 거예요.
하지만 조나를 구해야 해요.
지금까지 노력한 게 물거품이 될지도 모르는데요.
나 때문에 여기까지 온 사람이에요. 그냥 내버려 둘 순 없어요. 절대로.
그렇군요.
조나를 구하러 가는구만.
그럼 어서 가요.
갑자기 컷신이 나온다?
조나가 살아있다면 오래된 소련 강제 노역소에 가둬놨을 거예요. 그 끔찍한 곳에 다시 가고 싶진 않지만 트리니티 놈들이 조나를 죽이게 둘 순 없어요.
저런 데가 있었나?
조나, 기다려요.
헬리콥터를 따라 오래된 소련 기상 관측소로 가라.
소피아, 내 말 들려?
자, <laughs> 엔딩 연장당했습니다.
라라! 무사한 거야?
강제 노역소가 내려다 보이는 낡은 구리 재련소에 있어.
연장전 6분 당했어.
조나한테 가려고 해.
어딘지 알겠어.
다음에 이어서 하겠습니다.
처음 트리니티를 공격할 때 그 근처에 무기를 숨겨놨어. 필요하면 얼마든지 말해.
고마워, 소피아. 이따가 다시 연락할게.
일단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끝. 재밌네. 다행이다. 애매하게 끝날까봐 걱정했는데.
놈들이 아틀라스를 가졌고 조나까지 붙잡고 있다.
다행이야, 다행이야. 관 아니라니까.